I'm so sorry, but I'm freaking out, freaking out, freaking out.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 사랑해서 피로 완벽하게 내 모든 걱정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
이걸 했던데요? 이 같은 노래를 진짜 이제 너무 많이 들으니까 힘들다.
I'm flying far away. Just try to stay alive. All things feel the same, they feel the same. Show me the way now. I got just one thing to break it. I got a feeling like I'm flying far away.
이 같은 노래를 진짜 이제 너무 많이 들으니까 힘들다.
Just try to stay alive. All things feel the same, they feel the same. Show me the way now. I got just one thing to break it. I got a feeling like
아, 힘들어. 힘들어. 사실 생각해보니까 제 작업실은 코로나 청정구역인데. 어떤 곡이 제일 좋아요? 저는 다 좋은데 상황마다 좀 다르지 않을까요? 근데 뭔가 만약 라이브를 한다면 Snake Eye 같은 노래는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저 완전 잘할 수 있는데. Snake Eye 같은 거 라이브 하면 완전 잘할 수 있죠. 아, 힘들어. 더워. 이제 여러분 겨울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진짜로.
지환님, 진짜 제 마음도 다 훔쳐가시고 뭐 하는 겁니까? 저 도둑놈인가요? 민우가 왜 때문에 지환님을 픽했는지 알 것만 같은. 그래요? 기타 치실 때 완전 대박인데. 지나가는 말 그런 거 없어요. 그럼요. 네, 맞습니다. 수원군 착장이에요. 아, 저 최근에 아니요, Fake Love는 그냥 옛날에 민우 형이 했길래 민우 형 웬만한 공연 때 했던 노래 다 들어봤거든요. 안경 아직도 안 바꿨냐고요? 네, 아직도 안 했어요. 재밌는 걸 샀어요. 으짜짜짜. 이게 뭐냐면요.
이런 재밌는 녀석이에요. 되게 신기하죠? 이보우라고 하는 녀석입니다. 활이에요, 활. 이렇게 바이올린 활처럼. 최면 걸리시는 것 같다고요. <laughs> 진짜 완전 잘생긴 거 아닙니까? 아니에요. <laughs> 전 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저는 잘생기지 않았어요. 집에서 왜 베레모를 쓰고 있어요? 아니, 집이 아니고요. 여기는 작업실입니다. 빛 효과는 그냥 있는 거예요? 아니요. 일단 켜졌는지 확인하는 것도 있고요. 저게 약간 특수한 진동을 이렇게 뜨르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소리를 저런 식으로 내주는 기계입니다. 피크 없이 낼 수 있어요. 오늘은 합주 없어요? 네, 없어요. 인정해요. 그러면 편하라고요? <laughs> 잘생겼다고요? 감사합니다. 오늘 합주는 안 하시나요? 네, 오늘 합주는 없어요. 오늘은. 에? 어디 갔지? 충전식 건전지, 건전지예요. 그래서 이번에 공연 갈 때 많이 사둬야겠죠? 그런 멋진 걸로.
저 기타 배우는데 팁 같은 거 있을까요? 조급해하지 마시고요. 오래오래 오래오래 하세요. 조급해하지 마시고. 조급해도 어차피 안 되거든요. 물리적으로 안 돼요. 기타는 그냥 오래 해야 돼요. 꾸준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요? 답답하긴 한데요. 제가 오늘 면도를 안 했어요. 제가 오늘 면도도 안 해가지고 그렇습니다. 기타는 역시 꾸준히가 답인가요? 아유, 그럼요. 아니, 그건 기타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그렇지 않을까요? 지환님, 누나가 너무 걱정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지환님은 언제 기타 처음 치셨어요? 제가 처음 기타를 배웠던 거는 중학교 2학년 때 그냥 취미로 배웠었습니다. How tall are you? 어? You mean how tall are you? 185 centimeter. 잘 때도 귀걸이 하고 자시나요? 제가 이런 거 잘 안 빼고 다녀서 그냥 이거는 평상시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끼고 자요. 면도 안 했으면 너무 터프. <laughs> 아니요, 그냥 지저분해요. 그냥 지저분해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요즘 무슨 영화를 봤어요? 저 영화 요즘 한 편도 안 봤어요. 저 기생충이 마지막이에요. 아, 더워. 더워서 못 참겠네요, 제가. 더워서 못 참을 수가 있어야지. 아. 지저분한 지환님도 궁금해요. 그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지저분한 지환님도 궁금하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? 지금 멀리 있으니까 티가 잘 안 나는 거고 앞으로 가까이 가고 싶지가 않아요. 약간 좀 무섭네요. 글쎄요. 공연 때는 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하고 일단 요번에 나올 노래들은 대부분이 민우 형이 혼자 작업해왔던 곡들이라서 뭐 잘하면 다음 앨범부터는 이제 저가 같이 작곡에 참여한 노래들이 나오니까 또 다른 스타일이 나오지 않을까요? 지금은 민우 형이 해왔던 거를 제가 열심히 연습하는 단계라서. 몇 곡 하냐고요? 비밀 안 알려줄 거예요. 약간 요런 스타일일 거예요. 곡이. 이런 스타일이 될 겁니다. 우리가 빨리 성공해서 <laughs> 밴드로 공연만 열심히 하고 싶네요. 그래야 민우 형을 드라마 안 찍게 할 수 있으니까. 음악으로 열심히 돈 벌게. 이번 민우님 팬미팅 일정엔 차질이 없는 건가요? 차질이 안 생기길 바라고 있죠. 검법은 보고 싶. <laughs> 여러분, 드라마로 보는 거 물론 좋죠. 멋있죠. 그래도 공연장에서 보는 게 조금 더 가깝지 않나요? 지환님, 손가락이 짧아서 기타 코드가 잘 안 잡히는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니요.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.
아이 뭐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어차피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잖아요, 민우 형은. 민우 형은 그런 거 다 하니까 그런 또 배우 활동하는 동안에 저는 또 제 할 거 해야죠. 저는 뭐 그동안 뭐 포토그래퍼 분들이랑 같이 사진 작업도 하고 지환님과 승승장구하셨으면 감사합니다. 기타 이제 한 3년 배워가는데 칠만한 곡 있을까요? 3년 배우셨으면 웬만한 건 다 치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어렵지 않은 노래 코드들은 그냥 바로바로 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민우님 드라마에 지환님 카메오로 출연하면 대박 날 듯요. 과연 시켜주실까요? 감독님들이? <laughs> 감독님들이 시켜주실까요? 안 시켜주실걸요? 민우 연기하면 지환님 휴가 되는 건가? 저 휴가 갑니다. <laughs> 검법 뭐 드라마 이런 거 찍으러 가시면은 뭐 저는 휴가 떠나는 걸로. 그러니까 휴가를 떠나려면 돈을 열심히 벌어놔야 된다. 휴가도 돈이 있어야 가죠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휴가를 가야지. 이게 된다고요? 아예 안 돼요. 아니 근데 저 해외 독일에서 지금 물건을 하나 시켰거든요. 혹시 여러분 독일에서 한국으로 직구해보신 분 있나요? 제가 요번 달 5일에 시켰어요. 5일에. 5일에 독일에서 해외 직구를 시켰는데 아직도 안 왔어요. 아직도. 메일도 없어요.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? 배로 오는데 진짜 안 와요.
아니요, 아니요. 여기 사기는 아니고 여기가 그 공신력 있는 사이트입니다. 유명한 사이트고. 2주야? 2주가 넘었어요, 지금. 이 3주 다 돼가는데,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인 건지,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, 혹시 여러분들은 독일에서 시켜보셨나 해서. 그러니까 배로 오는데, 아, 배라면 한 달은 기다려야 된다. 아, 직구 싸긴 싼데, 그냥 버티는 게 답이다. 이 나라 저 나라 돌려서 오면 한 달? 일단 여러분 저 커피 하나만 내릴게요.